안녕하세요. 예술빵의 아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나태주 양광모 시인의 시집과 인문학 도서를 출판한 푸른길에서 나온 이 특별한 책은 인문학과 의학의 시선으로 맞이하는 뜻밖의 그림들을 소개합니다. 뜻밖의 화가들이주는위안이라는 제목으로 출판된 책은 출간 당시 교보문고 미술 분야 베스트셀러 2위에 오르는 등 미술 애호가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숨보명, 일명 숨겨져 있던 보석 같은 명화들이라고 할까요? 1년 넘게 계속되고 있는 팬데믹 상황에서 미술관이나 갤러리를 예전처럼 마음껏 방문할 수도 없는 요즘, 머리보다 마음이 먼저 닿는 진정한 명화 읽기. 두 작가가 오랜 시간 잘 가꾸어 우리에게 소개하는 그 비장의 아틀리에로 저 아나와 함께 들어가 볼까요? 행복한 만남. 파블로 카잘스와의 만남. 혹시 2013년에 개봉된 마지막 사중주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마지막 사중주는 25년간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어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현악 사중주단 푸가의 이야기를 감동적으로 그린 영화입니다. 푸가는 음악 용어로 하나의 성부가 주제를 나타내면 다른 성부가 그것을 모방하면서 대위법에 따라 쫓아가는 악곡 형식을 말합니다. 푸가는 바흐의 작품에 이르러 절정에 달하였죠. 이 영화 마지막 사중주는 푸가에서 이름을 딴 현악 사중주단 푸가의 첼리스트이자 정신적 멘토인 피터가 파킨슨병 진단을 받으면서 푸가 멤버들의 삶과 음악이 기로에 서게 된 모습을 담은 영화입니다. 영화에서 피터는 스페인의 전설적 첼리스트 파블로 카잘스와 일화를 학생들에게 들려줍니다.
When I was your age, I met the great Pablo Casals. First music I ever made.
자신이 학생 때 카잘스를 만나서 최악의 연주를 선보였으나 카잘스가 뜻밖의 칭찬을 해주자 그 이유를 물으니 단 한 수절일지라도 즐겁고 고마웠으니 칭찬을 했다고 말하며 따뜻하게 격려했다는 일화입니다.
Bravo, he said. Well done. Then he asked me to play the Allemande. Second chance, I think to myself. I never played worse. Wonderful. Splendid, he praised me.
오랜 세월 동안 현악사중주는 고전음악 최고의 정수로 불렸습니다. 듣기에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이런 형식은 4명의 친한 친구들이 둘러앉아 대화를 나누는 모습에 비유되곤 합니다. 흔히 제1 바이올린은 대화의 주제를 이끌어가는 재기발랄한 친구에 비유하고 제2 바이올린은 그의 이야기에 맞장구치는 친구로 보며 비올라는 그들과는 약간 딴청을 피우는 듯 하면서도 잘 어울리는 친구이기도 하죠. 그에 반해 첼로는 악기의 크기로 보아 그런 모임의 중심을 잡아주는 기둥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럼 파킨슨병을 앓게 되어 지주를 잃게 될 푸가 현악 사중주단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영화 마지막 사중주는 갈등과 화해를 흥미진진하게 풀어내는 흥미진진한 예술영화입니다. 이렇듯 영화 속에서 일화로도 등장하는 파블로 카잘스는 스페인 태생의 첼리스트입니다. 20세기를 대표하는 첼로의 전설이죠. 파우 카잘스 오케스트라를 설립했으며 자크 티보, 알프레드 코르토와 함께 트리오를 결성해 실내악 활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현대의 첼로 주법을 확립했으며 역사 속에 묻혀있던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을 발견하고 세상에 내놓은 장본인으로 유명합니다. 이 그림은 스페인의 화가 라몬 카사스가 그린 젊은 날의 카잘스라는 카잘스 초상화입니다. 카잘스는 13살이던 1889년 어느 날 바르셀로나의 헌책방에서 먼지에 덮인 낡은 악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바흐의 무반주 첼로 모음곡입니다. 그는 이때부터 이 악보를 연구하고 연습하여 50년 뒤인 1938년 녹음을 하여 세상에 이 곡들을 전해줍니다. 카잘스의 연주는 부드럽고 편안하면서도 담백하여 가슴에 잘 스며듭니다. 스페인 내전 당시 프랑코의 파시스트 군대가 쏜 폭탄이 바르셀로나 마을에 떨어진 적이 있었죠. 당시 큰 오케스트라 연주회에 앞선 리허설이 한창이었는데 폭탄 때문에 연습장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함께 연습하던 연주자들은 모두 사라져버렸지만 당시 카탈루냐 출신의 한 첼리스트가 무대 중앙에 자리 잡고 움직이지 않았죠.
그는 흐트러짐 없이 바흐의 무반주 모음곡을 연주하기 시작했고, 이미 도망쳤던 연주자들도 하나 둘 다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악장의 리허설까지 모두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 첼리스트가 바로 파블로 카잘스입니다. 카잘스는 음악을 통해 프랑코 군대의 파시즘에서 시작된 스페인 내전에서 스페인, 아니 카탈루냐의 긍지를 갖고 산 참된 애국자이며 독재에 당당히 맞서 진정한 평화를 염원한 예술가였죠. 첼리스트 카잘스가 연주하는 모습은 네덜란드 출신의 화가 얀 투롭에 의해서 인상파 스타일로 그려졌습니다. 첼로 연주하는 파블로 카잘스는 아마도 1904년 12월 29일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투롭의 집에서 열린 리사이틀을 마치고 그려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림 속의 Prélude de Bach라는 문구는 의심할 여지 없이 바흐의 첼로 무반주 연주곡 중 첫 번째 부분을 나타냅니다. 이 무반주 연주곡들은 카잘스의 이 공연 후에 그의 표준 레퍼토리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카잘스가 왜 얀 투롭의 집에 가서 연주회를 했는지는 기록이 없어 알 수 없으나 아마도 투롭의 집에 가서 연주회를 했다는 것은 그들이 그전부터 친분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며 투롭이 음악을 매우 좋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플랑드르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한 네덜란드 화가들이 미술사에 남긴 영향력은 엄청나죠. 처음으로 유채물감을 개발한 것도 그들이었고 빛을 담은 대기를 묘사한 것도 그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루벤스, 렘브란트, 베르메르, 얀 반 에이크, 고흐, 몬드리안 등이 네덜란드 출신 유명 화가지만 지금 소개하는 얀 투롭도 우리가 기억해둘 만한 네덜란드 화가입니다. 동서양을 융합한 상징주의. 얀 투롭이 그린 꽃 트리오는 그의 특징을 잘 나타낸 그림입니다. 화사한 꽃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여인들도 언뜻 보면 꽃과 같이 화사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여인들은 고개를 숙이거나 돌려 시선을 감추고 있습니다. 화창한 봄을 맞아 꽃구경을 하면서도 마음껏 즐기지 못하고 어딘가 그늘져 보입니다. 아마도 서로를 드러내지 않으면서 꽃과의 조화를 이루는 여인의 미덕을 표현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그림은 또 파블로 카잘스의 현악 트리오를 꽃밭에 있는 여인들로 표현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로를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조화를 이루며 꽃처럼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카잘스 트리오는 아마도 이 꽃 트리오의 세 여인과 닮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투롭은 네덜란드 화가이지만 인도네시아의 자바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당시 네덜란드 식민지였던 인도네시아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투롭은 9살이 될 때까지는 수마트라 섬 근처의 방카섬에서 자라다가 자카르타에 있는 학교에 입학하죠. 그리고 11살이 되던 해 투롭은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위해 인도네시아를 떠나 네덜란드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1890년 이후 투롭은 네덜란드의 카트바이크 해변 마을에 살면서 그만의 독특한 상징주의 기법을 완성합니다. 그는 초상화에도 일가견이 있었는데 사실주의 기법에서부터 인상주의 기법까지 다양하게 소화했습니다. 이 그림은 오르세 미술관에서 소장 중인 얀 투롭의 욕망과 만족이라는 그림입니다. 앞서 언급한 두 그림과는 사뭇 다른 형태의 그림으로 가늘고 긴 형태로 그려진 두 사람이 보이며 부드러운 선이 특징인 상징주의 그림입니다. 오른쪽 사람은 꽃처럼 보이는 것을 두 손가락으로 쥐고 무엇인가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반면 정면을 무엇인가 원하는 듯 바라보고 있는 여인은 꽃을 두 손으로 꼭 쥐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종소리가 물결처럼 흘러내리는 듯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그린 그림의 이름이 왜 욕망과 만족일까요? 간단히 설명하면 눈을 크게 뜨고 있는 여인의 얼굴은 그녀 위의 구름에서 아직 피지 않은 백합으로 비처럼 떨어지는 이슬을 받으려는 욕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뒤에는 그리스도의 가시면류관의 일부만 보이는데 눈을 반쯤 감은 그의 얼굴은 만족의 얼굴입니다. 그가 들고 있는 반쯤 피어난 백합에 떨어진 이슬로 향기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백합은 부활, 순수, 순결 등을 상징하는데 그리스도의 향기로 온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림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투롭의 작품에서 그의 다양한 기술과 재료, 그리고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그의 작품을 보면 모든 그림이 한 사람이 그린 것이라고 믿기 어렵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의 그림에 묘사된 많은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강렬한 시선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관찰자의 영혼을 똑바로 들여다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시선은 아마도 투롭이 유년 시절을 보냈던 인도네시아에서의 토속적인 문화가 바탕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트롭은 사후에 잊혀진 화가가 되었지만 1900년 전후 네덜란드의 가장 중요한 화가 중 한 명이라는 재평가와 함께 동시대의 빈센트 반 고흐, 피에트 몬드리안과 같은 지위를 누리게 되죠. 트롭은 70의 나이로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트롭은 동서양을 융합한 네덜란드의 상징주의를 대표하는 화가로 기억할 만한 화가입니다. 프라도 미술관의 대표 미인, 인상 좋은 백작 부인. 빌체스 백작 부인은 제가 스페인 마드리드 프라도 미술관에서 우연히 마주치게 된 여인입니다. 보는 순간 그녀의 매력에 빠져 눈을 뗄 수가 없어 한참을 바라본 기억이 납니다. 너무나도 선명한 색감과 장난스러운 표정이 살아있는 백작 부인의 모습을 보는 듯 했습니다. 이 그림을 보고 있노라면 가슴 속에서 설렘이 느껴지네요. 미소를 머금은 그녀의 눈빛이 저에게 뭔가를 얘기하는 듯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녀는 사실 절세미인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인상이 너무 좋고 30대 초반의 생기 있는 모습에서 상류층 부인으로서의 여유도 느껴집니다. 몸매도 요즘 여인들처럼 깡마르지 않고 적당한 볼륨감으로 귀부인의 품위와 푸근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제가 꼽은 스페인 그림에 나오는 여인 중 최고의 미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빌체스 백작 부인은 최근 롤린이라는 곡으로 4년 만에 역주행의 돌풍을 일으켜 젊은이들에게 희망의 아이콘이 된 대세 걸그룹 브레이브걸스의 꼬부기 유정같이 싱그러운 미소가 돋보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아말리아 데 야노이 도트레스이고 이 그림이 그려진 1853년 당시 빌체스 백작 부인이었습니다. 그녀는 17살 되던 1839년 빌체스 백작과 결혼하여 백작 부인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문학과 연극에 관심이 많아 실제로 19세기 여류 작가로 활동하였죠. 그녀가 남긴 작품으로는 레디아와 베르타라는 두 작품이 있고, 마지막 작품은 그녀가 죽던 해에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이 초상화는 그녀의 친구였던 화가 페데리코 마드라소가 1853년에 그린 것으로 그녀의 나이가 32세였을 때의 모습입니다. 얼핏 보아도 백작부인으로서의 위엄보다는 자유롭고 예술을 사랑했던 젊고 아름다운 여인의 초상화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녀는 52세의 이른 나이에 사망하고 말죠. 가끔 이 그림을 보면 그 시대의 백작부인이 예술가로 활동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어떤 인상을 주었을지 궁금합니다. 좀 더 오래 살아 활발한 활동을 했다면 스페인 문학사에 커다란 족적을 남기지 않았을까요? 누가 보아도 이 여인은 첫눈에 반할 만큼 호감이 가는 인상으로 프라도 미술관의 입장권 표지 모델이 될 정도로 스페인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그림이죠. 게다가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여인의 선한 인상을 좋아해서 한동안 이 그림이 마케팅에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혹시 데카르트 마케팅이라는 말을 들어보았는지요? 이 말은 테크와 아트의 합성어로 신조어죠. 그러니까 데카르트 마케팅은 유명 예술가 또는 디자이너의 작품을 제품 디자인에 적용해 소비자의 감성에 호소하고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 마케팅 전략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 말은 오래전부터 냉장고, 휴대전화 등 IT 제품은 물론 자동차, 식료품, 약품 등 많은 제품의 마케팅에 사용해왔고 요즘 들어서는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데카르트 마케팅은 유명 예술가 혹은 디자이너와의 협업을 통해서 사람들의 감성을 만족시킬 수도 있고 제품 이미지를 상승시키는 효과를 거두려는 것이 중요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 실예로 가정에서 주로 사용하는 냉장고나 에어컨, 세탁기 같은 생활가전이나 화장품에도 사용할 수 있죠. 그 밖에도 제품의 성능뿐만 아니라 품격과 이미지를 중시하는 자동차 업계에도 데카르트 마케팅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인상 좋은 이 여인은 모 회사 우유의 패키지 모델로 사용되었는데 실제 전년 대비 매출이 무려 7배나 늘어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명화도 유심히 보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페데리코 마드라소의 초상화는 페데리코 마드라소의 아들인 레이문도 마드라소가 그린 아버지의 초상화입니다. 이 마드라소 가문은 스페인에서 4대째 유명한 화가 집안으로 알려져 있죠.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에게 그림을 배우기 시작한 레이문도는 산페르난도 미술학교를 다녔습니다. 이 학교는 전통과 권위를 중시하는 학풍이 있어서 그는 처음에는 아카데미즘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후 파리와 로마로의 여행을 통해 당시 불고 있던 낭만주의와 인상주의의 영향을 받아 그의 화풍도 많이 달라지게 되죠. 가면무도회의 여인들. 이 그림 가면무도회 참가자들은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가면 볼 수 있는 작품으로 페데리코의 아들 레이문도 마드라소가 그린 그림입니다. 무도회에 참석하려고 분홍색 드레스를 한껏 차려입고 검은색 가면을 쓴 여인과 붉은색의 광대 복장을 한 청년이 작은 테이블 앞에 앉아 있습니다. 혹시 전설적인 카스트라토 성악가의 삶을 영화화한 파리넬리를 보셨나요? 카스트라토는 17, 18세기 고음의 음역을 노래할 수 있도록 거세한 남자 가수입니다. 이 당시에는 여자 가수는 성당에서 미사곡을 부를 수 없었기에 카스트라토가 소프라노를 대체해서 불렀습니다. 이 영화에서도 주인공 파리넬리 역시 페르소나로 연기하고 있습니다. 페르소나는 원래 고대 그리스의 가면극에서 배우들이 쓰는 가면을 말하는 라틴어입니다. 고대로부터 주술적 의미를 지녔던 가면은 시대를 내려오면서 하나의 예술적 장르로 발달하기 시작했죠. 서양의 카니발이나 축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가면은 또 다른 내가 되고 싶다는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소품입니다. 나의 원래 모습을 감추고 새롭게 변화된 내가 되고 싶은 마음은 인간의 원초적 욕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한 편견 없이 실력으로만 승부하는 음악 프로 복면가왕도 인기인데, 이는 가면이 주는 익명성으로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에 제가 좋아하는 방송 프로입니다.
일상에서는 원래의 얼굴로 살아가지만 축제가 시작되면 그 얼굴에 가면이 씌워집니다. 이전의 나는 사라지고 또 다른 나로 변신하는 것이죠. 서양화에서는 가면무도회를 주제로 한 작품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나를 포함하여 모든 사람들이 가면을 쓰고 만나는 자리. 자신의 원래 모습을 버린다는 의미에서는 가식일 수도 있지만 가면이라는 매개를 통해 상대를 편견 없이 바라본다는 의미에서는 평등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얼굴 전체를 가리는 가면보다는 눈 부분만 가리는 작은 가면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는 눈이 상징하는 바가 그만큼 크다는 뜻일 겁니다. 눈에는 코와 입이 지니지 못한 수만 가지의 표정이 담겨 있습니다. 눈은 곧 그 사람의 마음이고, 그래서 눈은 가면 속에서 자신의 표정을 감추고 비밀을 품습니다. 비밀을 간직한 채 페르소나 가면을 쓰고 있는 여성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림 속 모델은 알린이라는 여성으로 화가의 페르소나이자 뮤즈였습니다. 둘은 후에 결혼하여 부부가 됩니다. 그는 아름다운 여인들의 초상화를 많이 그렸지만 특히 가면무도회 속에 가면을 쓴 여인들의 초상화를 경쾌한 터치로 그린 화가입니다. 레이문도 마드라소의 예술작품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이미지 중 하나는 그의 뮤즈인 모델 알린의 모습이었습니다. 마드라소의 거의 모든 초상화에서 그녀는 우아하게 옷을 입고 19세기 마지막 30년에 파리 부르주아 이미지를 대표하는 모델이 되었죠. 그녀는 또한 그의 여성 초상화를 대표하는 모델이었으며 그림에서 그녀는 항상 밝고 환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이 그림에서는 얼굴의 반만 가리는 작은 가면과 접이식 부채를 손에 든 모습이 꽤나 장식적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장이나 의상을 핑크톤으로 코디해 부드러워 보이지만 저 검은 가면을 쓰는 순간 여인의 눈빛도 바뀔 것입니다. 여자의 변신은 무죄. 무죄가 되기 위해서 가면은 눈과 코를, 부채는 입을 가리는 용도로 쓰일 것입니다. 가면 무도회에서 부채는 여자들이 남자들에게 보내는 무언의 언어를 표시하는 도구입니다.
자, 이제 무도회의 분위기는 무르익었습니다. 그림에서는 가면무도회에 온 여자에게 말을 거는 남자의 모습을 사실적 표현 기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옷의 질감 처리 및 남녀의 표정을 보면 대략 어떤 대화가 오가는지 안 들어봐도 다 알 것 같습니다. 여자의 표정이 밝은 것을 보니 여자의 밀당은 그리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마드라소는 가면무도회에 나온 여인들의 들뜬 마음을 마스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멋진 드레스는 1870년대 후반에 가장 패셔너블한 최신 디자인의 드레스라고 합니다. 당시 최신 유행 이브닝 드레스는 길이가 짧아진 것이 특징입니다. 그녀의 벗어놓은 세틴 망토 역시 당시 최신 유행 스타일이었다고 하며 망토의 파란색 안감은 빅토리아 시대 스타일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물론 남자의 복장 스타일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남자의 옷은 전통적인 15, 16세기 독일 의상의 조합으로 19세기 스타일로 더욱 세련되게 보이도록 유선형으로 변형되어 만들어졌습니다. 그의 의상은 겹옷, 모자, 바지, 줄무늬 호스, 신발, 벨트 및 장갑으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마드라소의 그림은 복식사 연구에도 귀중한 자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는 스페인 화가였지만 그의 스타일은 19세기 동시대 파리 사람들의 그림과 함께 18세기 프랑스 로코코 시대의 그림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마드라소는 스페인의 사실주의이자 인상파 화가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고전적 아카데미 스타일로 이루어진 여성의 초상화로 더욱 유명합니다. 그의 모델들은 항상 아름답고 자신감이 넘치며 스포츠를 잘하는 하이패션의 젊은 여성들이었습니다. 마드라소의 고객들은 주로 부유한 영국인, 미국인, 프랑스인들이었으며 그는 고객들의 가족 초상화를 그려주고 받은 돈으로 일생 동안 명성도 얻었고 경제적으로도 성공했습니다. 그의 작품에서 일관된 모티브는 가면을 들고 있거나 쓰고 있는 여성들의 초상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암시적이고 장난기 넘치는 장르의 그림으로도 유명했습니다.
레이문도 마드라소는 아버지 페데리코가 로마 여행 중에 로마에서 태어났죠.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아 화가가 되기로 하여 아버지와 같이 왕립 산페르난도 아카데미에 진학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레이문도는 1860년 19의 나이에 파리에서 첫 전시회를 열었을 정도로 실력을 인정받았죠. 레이문도는 모국인 스페인뿐 아니라 미국에도 알려져 미국에서도 전시회를 하였는데, 당시 미국의 거대 재벌이었던 밴더빌트 가문과 스튜어트 가문은 그의 주요 컬렉터였습니다. 레이문도는 평생 동안 다양한 전시회에 참여하였는데, 이는 스페인의 유명한 화가 집안이라는 후광 덕분이기도 하지만 레이문도 자신이 뛰어난 회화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그림 봄의 미인에서는 무도의 그림이 아닌 꽃을 파는 젊은 여인을 그렸습니다. 봄의 미인이라는 제목답게 피어오르는 아름다움을 봄의 꽃바구니와 함께 향기롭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화사한 옷차림과 꽃에서 봄이 왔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여인은 어쩐지 안쓰러워 보이긴 하지만 당당한 표정입니다. 거리에서 하루 종일 꽃을 파는 게 그리 만만치 않음에도 애써 밝은 모습으로 꽃을 파는 그녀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스페인의 미녀들을 그린 마드라소 부자는 대대로 이어져 온 스페인 화가 가문으로서 아직도 스페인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